FT아일랜드 노래 왜 이렇게 많아? 뭔 노래야?
그니까. 자.
아이씨 몰라 패스.
게임이 안 되네.
아 하기 싫어. 뭐야?
대회? 이게 뭐야?
야, 내가 떨려.
나도 떨려.
자, 간다. 음.
그만!
아, 잠깐만.
사랑하는 법을 몰라서.
맞다, 맞다.
딩동댕.
나 안 그래도 너무 오래돼서 모르겠어.
너 왜 이거 안 해? 기회 드리겠습니다, 이거 안 해, 왜?
어? 아 이거 이 집인데?
그만, 그만, 그만 틀어야지!
보라색 앨범이지 이거.
아, 나 뭔지 아는데?
그만!
그만하면 애들이 뭐 생각.
한들 여자를 몰라.
땡! 어, 기분 좋아.
이거 이제 계속 쓸었죠? 두두둥 이건데?
아니야 이거는 좀.
오! 아, 나 무슨 소리인지 알아. 제목 모르겠어.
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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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그래?
나 좋아하는 노래야, 얘들아. 이거 딱 보니까 알겠네.
아, 제목을 모르겠어.
뭔 소리야? 네 글자지?
어.
어.
소야, 사랑후에?
그래. 아.
딩동댕.
그, 이거, 이거 유명한 노래잖아.
아, 유명한 노래. 날 사랑이래, 이거.
없어?
생각해.
그거 맞아.
다음.
아, 나 이거, 원- 이거 드라마 OST 아니야? 어, 이거 가사 안 들으면 모를 것 같아.
어 가사 한 번만 듣자.
제목 영어지?
아니야. 앨범의 횡단보도에 건너고 있어.
그럼 횡단보도면 그건 1집인가?
아닌데? 저런 노래 없는데? 몇 글자야?
다섯 글자.
아! 소영!
감정이, 어.
사랑합니다? 아, 아까워?
한들 한들 행복합니다.
땡! 딩동댕.
뭔 노래야, 이게?
몰라. 진짜.
야, 너 잘한다, 소연아.
뭘 잘.
나
아, 아니, 소영! 아, 빙빙인가?
아, 맞아.
아니야? 빙빙?
정확히.
정확히 말하세요.
뱅뱅.
아니, 저.
아니야, 아니야.
뱅뱅.
빙빙빙.
소연이는?
몰라.
소연이는 뱅뱅뱅 해, 그럼.
알겠어, 알겠어. 빙빙.
빙빙빙이야, 이거.
딩동댕. 아, 이거는 뭐.
나!
아니, 소영, 아이, 이건 너무 쉽다.
아, 같이 하자, 이거.
그래, 둘, 셋.
하나, 둘, 셋.
사랑.
사랑하리.
아, 소영, 바래.
오.
딩동댕.
좀 하네?
이것도 이제 하는, 한음만 갑니다.
좀 하네?
알겠어, 나 긴장해야겠다. 한들! 지독하게 싸워.
이건, 이건 나도 잘 모르는 거다.
잘 논다, 우리.
아니야, 이거 유명한데?
처음 듣는데 이거.
나 뭔, 나 제목 모르겠어. 들어본 것 같아.
몰라 이거.
이게 드라마 OST야.
아, 유명해.
아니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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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줘. 나 1도 모르네.
이거 너무 유명한데? 내가 아는데? 상속자들.
홍대비. 말이야.
그렇지.
내 사랑은 난
마, 그래. 잠시만, 이거 그 노래 아니야? 뜨르르 뜨르르 나막신 음악.
나 모르겠어.
잠깐만, 뜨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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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다시 들어봐, 다시 들어봐.
패스.
자, 다음.
You and I.
UNI? 제목 UNI라고? 땡!
땡! 되게 제목이 유치해요.
맞죠?
아, 멋져, 멋져.
멋 멋쟁이도 예쁜이.
맞아. 이거 딴 사람 노래 아니야? 누구 목소리야?
나 몰라.
아 몰라.
너무, 너무 최근이야.
맞춰, 맞춰. 어떻게든 맞춰. 두 글자, 두 글자.
고백.
아니야. 그런, 그런, 사랑 그런 류가 아니야.
그렇다 아니야? 바람.
뿌리 깊고 약간 그런 느낌이야.
나무.
나무.
어, 그렇지.
오케이, let's go.
너무 밑에서 찍나?
어, 너무 미치다.
그치.
아이 진짜.
달려.
두통 나오잖아.
이거 올릴 수 있지?
약간 삐뚤어 있지만. 우리가 살짝 이렇게.
이렇게.
어.
자, 자 모르겠는 거 갈게.
한들. 선녀와 나무꾼.
거짓말 치지 마. 무슨 그런 노래가 있어.
천사와 나무꾼.
맞?
무슨, 음.
너 뭐라 했어, 근데 첫 번째 게?
천사와 나무꾼.
천사 남근.
딩동댕.
발레막 아니야? 한국말 황진이! OST인가? 사극 OST 아니야?
아니지.
일도 몰라.
아니야.
나 모르겠어.
알아, 맞춰, 알아, 맞춰.
더 들려줘, 그럼 더 들려줘. 유추해볼게.
들려주래.
뭔다. 정답 한들. 눈물이 흐른다.
정답. 정답? 근데 아, 이거 들려주면 안 되네. 너네 프리마돈나 그거 자격이 없어. 하면 알아야지. 무슨 다 듣고 있- 알고 있어.
나 없는 거야.
뭐야 이거?
몰라. 전혀 모르겠어.
맞춰.
나 처음 들어봐 지금.
근데 최근 노래지?
아니 완전 옛날 스타일인데.
내, 내, 내 힌트 보고 맞춰.
알겠어.
사랑이 떠나?
사랑이 도망가. 사랑이 도망가네.
아이씨 몰라 패스.
다음.
정답 원피스! 원피스 노래 아니야?
다음.
어, G.O.D 노래 아니야?
아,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그거 응팔 나오는 거 아니야?
너의 표현력을 보여줘.
너무 어렵다.
나 1도 몰라.
야, 이거 너무 어려워.
샤워 샤워.
아, 왜 이렇게 자꾸, 자꾸 뛰어댕겨, 니는.
아니,
아이씨 몰라 패스.
어, 너 목만, 목만 나왔어.
안 나왔을 것 같아. 노래 더럽게 많네. 옛날 노래 같은데 아닌가?
옛날 노래 좋아.
나 이거 뭔지 아는데. 아, 먹어, 먹어.
뭔 노래야 이거?
아, 나 이거 뭔지 아는데 답답해. 빨리 맹크 체험하고 부른 노래 아니냐고. 불러. 아, 이거, 나 이거 맨날 뭔지 아는데.
완전 옛날 거네 이거. 이거 한들 헤븐.
아, 맞다.
아, 아, 이 후렴만 알겠다. 한들! Hello. Hello. 두 번. Hello, hello.
정답.
한 번인 줄. 일집이다, 이거. 한들. 한들. 청개구리.
땡!
아, 이거 가사에 청개구리 들어간다고. 하지 말래요, 막 이런 건가?
모르겠어.
아, 한들 하지 말래요.
그렇지.
어, 나 얘기했잖아.
그래.
나 힌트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백이래. 한들. 프리마돈나.
정답.
정답!
근데 기회 주세요.
레오, 레오?
내 사랑이 이건데?
아, 정답! 나쁜 여자야.
넌 나쁜 년. 아!
정답.
남자의 첫사랑 문학과 그런데.
아, 이 자식 좀 하네.
이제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니야, 한글이 훨씬 많이 했어.
비슷해졌어. 한들, 피노키오.
땡! 야, 이거 뭐야, 이래?
인형처럼?
아.
인형처럼?
정답.
야, 너 잘한다! 그래, 나 뭔가 피노키오가 인형 같아서 그렇게 생각났어.
그래, 뭐. 아, 나 이것도 아는데.
이 야인시대에 나오는 노래. 아.
음.
나 좀 봐.
내 몰.
아, 어쩌란 말이야.
다 했어.
뭐야?
아, 기다려, 할 수 있어.
승진.
이거 인기 차트야.
승진.
아니야, 심장이 멈춘다 이거였어.
한들. 사랑 사랑 사랑.
그렇지.
아, 맞다.
나 이 노래 좋아했는데.
뜬뜬뜬뜬 이러는데.
아, 너 올 때까지.
그렇지. 아니면 그거 할래.
아니다.
그냥 이홍기 성대모사 누가 더 잘하는지. <laughs> 해봐. 해봐.
안 했다.
이거였어?
응.
뜬뜬. 어 한들. 소녀에게.
탈락.
땡!
나 몰라.
소연이한테 기회 줘.
아.
그녀에게?
땡.
한들. 소나기.
아쉽게 탈락.
소나기 하고 가로 열고 막 이런 거지.
몰라요, 저희는.
소녀와 소년이 만났을 때?
아 몰라 패스.
아니야, 맞춰!
씨발 몰라. 아 하기 싫어.
마지막 문제예요.
한들 화장실.
철간.
한들 신사동 그 사람.
어.
우와.
아 이거 리메이크한 거야.
아, 그래?
어.
어떻게 알았어?
응?
오피셜, 이거 오피셜 미싱이 아니야?
그니까. 되게 사기쳤지.
근데 이거 중에 맞춰.
그 앞부분이 내가 뭐 팝송 해놓은 거야.
한들 눈, 코, 입.
그래. 야, 이거 좀 어렵다.
김기현 발레. 피아노.
어떻게 알았어?
탄디.
나도 알았다.
탄디 one.
워밍업.
어밍어.
아!
이거, 이거 맞춰봐, 이거 맞춰봐.
제때.
몇이야?
원.
오.
야, 너 진짜 쩐다.
야, 니 짜.
한들 론드. 아니야, 아니 아닌데.
땡.
아다지오.
몇이야?
One.
오, 어떻게 알고 맞췄어?
한들.
홍합.
박효신이야? 나도 이 노래 좋아하는데.
아, 나 아는데. 나도 좋아하는 노래야, 이거.
나윤권의
나였으면!
나였으면. 아, 난 처음
이거 한들이도 좋아하는 거잖아.
아, 노래방에서 불렀어.
옛날에 기랑이, 기랑이 꾸역꾸역 데리고 노래방 갔었는데.
어, 노래방에서 불렀어.
나는 나는 오한들이 나 꾸역꾸역 들어가.
노래방 절대 안 가는데.
나 얘만 보고 있어.
맞아.
야, 이거 이 마무리는 어떻게 해, 영상?
마무리?
어.
광고 한번 껴줘, 시원하게. 근데. 근데, 나 지금 이러고 있다고.